네, 안녕하세요. 길코치입니다. 네, 오늘은 바디샷 타점을 좀 쉽게 잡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바로 여기 샌드백이 있는데, 자, 보통 특히 바디샷 잘 못 치는 분들이 이 샌드백의 옆부분을 치려고 해요. 샌드백의 옆을 치는 게 아니고 이 대각선 삼십오 도 여기를 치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뭐 체육관이나 이렇게 샌드백이 있지, 뭐 집이나 이런 데는 샌드백이 없잖아요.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이 벽에서 살짝 이런 식으로 한 삼십 도 정도 앞을 바라봐 주세요. 삼십 도 정도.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자세를 잡아버리면 어, 투도 잘 나가죠? 훅도 잘 나가요. 이 멀리 있는 타점을 가지고 쭉, 쭉 이렇게 타점을 잡는 겁니다. 이렇게 삼십 도만 돌아버리면 이 벽이 나의 훅, 바디 훅의 타점이 되는 거예요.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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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자, 이런 식으로. 그럼 일단 왼손을 연습을 했죠. 왼손을 연습을 했는데 그러면 오른손도 할 수 있어요. 마찬가지로 여기서 약간 삼십 도를 바라봐 주시고요. 잽, 훅, 잽, 바디, 잽, 훅, 잽. 이런 식으로 훅과 바디 훅 연습을 해주시면 아주 쉽게 타점 연습할 수 있는 거. 오케이? 자, 그러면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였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봐요.